안녕하세요. 구원드라마 6번째 시간입니다. 드라마의 시간의 배경은 이제 기원전에서 기원 후로 넘어왔습니다. 잠깐 지난 이야기를 되돌아보면 포로 생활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온 하나님의 백성들이 눈물로 회개한 후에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살기로 결단하는 장면으로 끝이 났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주신 말씀을 철저하게 따르려고 했습니다. 한 글자도 빼놓지 않고 모두 지키려고 노력했죠. 그러나 이 약속을 지킨다는 생각에 사로잡힌 하나님의 백성들은 정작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웃지 못할 일이 생겼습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받을 수 있는데 이 약속을 잘 지키기만 하면, 율법을 잘 지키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고 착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아닌 자신들의 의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착각한 것이죠. 그렇게 그들은 헛된 생각에 갇혀 하나님을 조금씩 조금씩 잊어갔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을 잊어버리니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멀어지기 시작했고, 하나님과 멀어지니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셨던 약속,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도 게을러졌습니다. 심지어 사랑이 없어진 이들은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며 하나님의 약속대로 살지 않는다고 조롱하고 비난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예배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형식적인 예배로 변해버렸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다가 오히려 하나님과 멀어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과도 멀어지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안타깝지만 사람은 그렇게 다시 한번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는 조금 가까워졌다 싶으면 사람의 배신으로 인해 다시 멀어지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다시 찾아오셔서 다시 만나 하나가 되면 또다시 사람의 배신으로 멀어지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는 포기가 없었습니다. 끝이 없었습니다. 같은 상황이 반복되는 것, 우리 사람과의 관계가 계속해서 멀어지는 상황을 너무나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향한 조금 더 확실하고 분명하게 사랑을 표현하시기 위한 방법을 찾으셨는데, 하나님께서 택하신 방법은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내려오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닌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 되셨고, 가까이에서 만질 수 있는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셔서 사람에게 있는 문제를 직접적으로 해결해 주셨습니다.
사람의 몸으로 오신 하나님을 우리는 예수님이라고 부르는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머무시는 동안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셨고, 병든 자를 치료하셨고, 가난한 자를 먹이셨고, 외로운 사람들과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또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들, 곧 하나님과 계속해서 멀어져가는 사람들을 구원해 주셨죠. 여러분, 이 장면은 6화에서 가장 중요한 장면인데, 이 장면을 볼 때 주의 깊게 봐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실 때 보여주신 방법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과 멀어진 것의 대가, 이 하나님과의 단절로 인한 결과는 죽음이었는데, 하나님을 끊임없이 배신했던 이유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대신 죽어주셨습니다. 사람을 너무나 사랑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내려와 사람들과 함께 해주신 것으로도 부족해 죽음까지 대신한 것입니다. 이집트의 노예로 살며 죽을 위기에 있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 바벨론의 노예로 살며 죽을 위기에 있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당시 가장 잔인한 사형틀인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셨고, 사람을 묶고 있는 죄의 사슬을 완전히 끊어내시며 완전한 자유와 완전한 구원을 허락하셨습니다. 잘못 없는 예수님의 찔림은 우리 사람의 허물 때문이었고, 잘못 없는 예수님의 상함은 사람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징계를 받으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기 때문에 모든 인류는 죄의 문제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 사실을 깨달은 사람들은 슬퍼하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의 어리석음 때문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다고 생각하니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겨내시고 부활하셔서 슬퍼하는 사람들을 위로해 주신 것입니다. 구원 드라마 여섯 번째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장면을 보여주면서 마무리하는데, 이 장면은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음을 알게 합니다. 곧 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완전한 사람이 되셔서 모든 고통을 느끼고 돌아가심으로 사람들에게 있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다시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기만 하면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부활하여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사랑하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을 말해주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사실 오늘 이야기는 하나님의 구원 드라마에서, 구원 드라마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장면이었습니다. 다른 장면들은 다 잊어도 오늘 살펴본 이 장면만큼은 꼭 잊지 않고 영원토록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구원 드라마 거의 끝나갑니다. 두 번밖에 남지 않았는데 기대하는 마음으로 내일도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안녕.